안녕하세요. 저는 소년부 6학년 황소윤이에요. 아, 제가 왜 나왔냐고요? 지금부터 저 소윤이가 성경필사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요. 잘 들어주세요. 여러분, 혹시 성경필사 신청하셨나요? 성경필사 신청은 인터넷으로 가능해요. 그럼 저와 같이 신청하러 가실까요? 잠깐! 인터넷 신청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교회에서도 신청하실 수 있어요. 성경필사 신청 다 하셨나요? 최고예요. 그럼 이제 필사할 성경 말씀과 종이를 받으실 장소가 문자로 공지될 거예요. 그럼 본격적으로 실제 성경 쓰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성경 필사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하나, 가장 집중하기 좋은 시간을 선택하여 개인적으로 쓰기. 둘, 교회에서 정한 시간에 줌으로 참여하거나 사랑방 모임에서 순장님과 함께 쓰기. 자, 그럼 저 소연이와 함께 성경 필사를 하러 가볼까요? 이렇게 두 장의 종이가 있네요. 하나는 연습용, 하나는 실전용. 아, 연습용을 먼저 쓰라고 했었지? 여러분도 연습용 종이로 연습을 많이 하시고 실전용 종이에 써주세요. 잠깐! 성경 필사는 받으신 원본과 똑같이 똑같이 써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. 엄마, 엄마, 저 성경 필사 다 했어요. 틀린 거 없는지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. 저 소연이처럼 틀린 게 하나도 없다면 교회 1층 성경 필사 제출함에 꼭 내주세요. 그리고 명부에 이름도 써주세요. 여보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저 황소윤 맞아요. 네? 성경 필사를 다시 해야 한다고요? 틀린 게 있나요? 이렇게 성경 필사 중에 틀린 게 있다면 다시 작성해야 해요. 저 소윤이처럼 전화받지 않도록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이제 어느 정도 이해되셨나요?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에 있는 리플릿을 참고하시고 궁금한 사항은 담당 목사님이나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세요. 이제 은혜로 달려온 길 70주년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